동방명주를 마주보며 춤출 수 있는 상해의 가장 힙한 바, 바로 플레어바입니다. 상해 리츠칼튼의 초고층에 위치해 있어요. 평일에는 바이지만 주말에는 클럽으로 바뀌는 럭셔리한 호텔 바입니다. 저는 리츠칼튼에서 투숙해서 무료로 웨이팅 없이 입장했습니다. 투숙객이 아닌 경우 입장료가 있고 웨이팅도 있을 수 있습니다. 상해에서 힙한 사람들은 다 모인 이곳. 설명 필요 없이 영상으로 같이 즐겨보시죠. 다 같이 동방명주만 보며 춤추는 게 좀 재밌기도 했어요. 동방명주 보면서 춤추는데 몸치인 저도 들썩들썩 너무 신나더라고요. 동방명주를 제대로 느끼고 싶으시다면 꼭 리츠칼튼 플레어바에 가보세요. 참고로 동방명주 점등과 소등 시간 확인 후에 방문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다면 어두컴컴한 상해뷰만 보고 오실 수도 있습니다.